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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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안녕 친구들. 우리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바람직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이 속히 오도록 우리 아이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코로나19로 고통받고 마음껏 활동해야 하는 우리 아이들이 갇혀 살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은 어린 우리 아이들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 새롭게 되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세상 모든 것 중에 가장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하나님 사랑 친구 사랑 아가페교회 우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사사기 4장 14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 14절 말씀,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사사기 4장 14절 말씀. 아멘. 러브러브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사시대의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지난 시간에 12명의 사사를 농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구체적으로 12명의 사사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사사들 가운데 특별히 가장 첫 번째로 드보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드보라가 왜 등장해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살펴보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정착을 하고 하나님께서 많은 풍족한 은혜를 주셨지만 그들이 평안하고 무언가가 풍족해질 때는 항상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욕심 또 그 가나안 땅의 우상들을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그냥 내버려둘 수 없어서 다른 나라, 다른 이방민들을 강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죠. 그리고 그들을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그들의 모든 것을 뺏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하였다라고 해서 하나님 우리 잘못했습니다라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죠. 또 그렇게 구원해서 20년, 30년, 40년 이렇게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만 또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었는데 오늘 드보라도 바로 그러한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왕이었던 야빈이 있습니다. 이 야빈 왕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지요. 특별히 가나안 왕 야빈은요, 엄청난 군사력이 있었어요. 특별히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라는 군대 장관이 있는데 이 시스라라는 군대 장관이 이끄는 철병거 마병 부대가 있었는데요. 그 마병 부대는 엄청난 그런 군사력을 지니고 있어서 가나안 땅에서도 가장 강력한 그러한 민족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러한 가나안 왕 야빈과 철병거를 이끌고 있는 시스라의 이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행하는 모든 것들마다 그대로 약탈해가는 일들이 생깁니다. 무려 그것을 몇 년 동안 하냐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20년 동안을 무려 그렇게 합니다. 20년 동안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공격하고 빼앗아가는 일들을 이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 철병거 부대가 그렇게 했던 것이지요.
이러한 모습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다시 한번 뭐 했을까요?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그 결과로 지금의 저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 부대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신 지도자, 이 지도자를 우리는 사사라고 하는데 그 사사로서 놀라운 것은 12명의 사사들 중에서 최초로 유일하게 여자 사사가 있어요. 그 사사 이름이 바로 오늘 우리의 제목인 주인공인 드보라라는 사사였다라는 것이지요. 이 드보라는요, 납달리 땅 게데스에 거주하고 있던 바락이라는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을 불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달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가나안 땅 왕 야빈과 시스라 군대를 우리가 무찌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당신께서 바락 당신이 이스라엘 이 군대를 이끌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드보라와 바락은 시스라의 이 철병거 부대와 전쟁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전쟁을 하러 나가는 가운데 바락이 이 드보라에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나 혼자 갈 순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드보라여, 당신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랬을 때 이 드보라와 바락이 드디어 이 시스라의 군대와 전투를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이 드보라와 바락의 군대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가나안의 왕이었던 그 야빈이 도망을 가게 됩니다. 도망을 가게 되었을 때 어디로 숨게 되었느냐? 바로 겐 족속 헤벨의 아내인 야엘의 집에 숨게 되었어요. 이 야엘이라는 집에 숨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이 겐 족속은 지금 이 가나안의 왕들과 우호 관계였기 때문에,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절로 숨으면 저들이 나를 숨겨주고 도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겐 족속 바로 이 야엘의 집에 숨게 되었던 것이지요. 야엘이라는 이 여인은 이 가나안 왕 야빈을 잘 맞이하고 씻겨주고 재워줍니다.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잠에 들었을 때 말뚝을 가지고 와서 이 잠이 든 가나안 왕 야빈을 말뚝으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때마침 그때 찾아왔던 이 이스라엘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 드보라 앞에 그 죽은 이 야빈을 보여주면서 바로 그들의 모든 전쟁이 끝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같은 일이 이스라엘 일 가운데 나타나게 되므로 가나안에 있는 모든 그러한 이방 민족들이 다시 하나님이 놀라운 구원의 손길, 하나님이 전쟁에 함께 하심으로 다 그들을 물리치고 완전히 진멸하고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드보라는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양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우리들로 하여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바락 장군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되죠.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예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평성대를 누리고 전쟁에서 모든 승리를 거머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게 드보라와 바락의 이야기지요. 그런데 문제는 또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평화가 찾아오니까 또 수년간이 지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문제가 오고 위기가 왔을 때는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는 군대 장관을 다 무찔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무찔러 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평화가 찾아오고 무언가 편안함이 있고 풍족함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그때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을 그때도 더 열심히 섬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평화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또 잊어버리고 또 우상숭배 죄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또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상숭배 죄에 빠져서 다른 이방 민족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을 때 어떠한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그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이 바로 이 하나님을 다시 한번 사사시대, 바로 이 시대의 드보라와 바락의 이야기를 통해서 잘 깨달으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승리하는 친구들이 되시길 바라고, 그리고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하는 우리 이미지 성경의 모토가 되는 워킹 바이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동행, 승리, 능력을 맛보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사사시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한 가지의 교훈을 주셨습니다. 오늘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사사들을 통해서 구원해 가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크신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 기도 가운데 늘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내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삶을 매 순간 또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주변의 친구들에게 그 하나님을 잘 소개하고 또 그렇게 알려줄 수 있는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예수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마음 아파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 주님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순종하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 걸어가신 사랑에 십자가를 그려봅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주님 닮아갈래요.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여 함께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훈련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교회들을 지속적으로 세움으로 세계복음화의 이상을 실현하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